돌이켜보면 이천이십 년은 유난히 힘들고 어려운 한 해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 산불과 태풍 같은 자연재해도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혔는데요. 그때마다 빛을 발한 건 다름 아닌 대구 경북 시도민들이었습니다. 지난 일 년의 기록들을 정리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청정지역이던 대구의 방역망이 결국 뚫리고 말았습니다. 이월 십팔일 모두가 설마설마했습니다. 한 명이 열아홉 명으로 불어나고 쉰한 명이 되더니 하루에 수백 명씩 확진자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다중이 모이는 활동을 당분간은 중단해 주실 것을, 그래야 신도님들과 시민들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두려웠습니다. 왕복 사 차선에 차가 다니지를 않습니다. 주변 상가들도 문을 연 곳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혹시나 저 집에 뭐 있을까 싶어서 보는 것도 그 너무 뭐 사람이 뭐 그 심적으로 내 병이 오는 것 같아.
가족들과 생이별을 해야 했고
어쩌면 이게 마지막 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엄마 괜찮을 거고.
따가운 시선과도 싸워야 했습니다.
기계를 콘치로 내려와야 되는데 안 내려옵니다.
내려오지도 않습니다.
예, 못 내려간다.
왜요?
대구라서 못 간다.
대구라서요.
예.
지역민들은 위기에 스스로 빛났습니다. 소방 의료 영웅들이 망설임 없이 현장으로 달려왔고 병원마다 이들을 위한 도시락이 밀려들었습니다. 착한 임대료 운동, 나눔 운동을 지켜보며 외신들까지 대구 경북을 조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월 십일, 대구의 확진자가 처음으로 영을 기록한 게 오십이 일 만의 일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는 어제와 동일한 육천팔백칠 명으로 추가 확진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덮친 상황에도 자연재해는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혔습니다. 사월 안동에서 발생한 산불로 축구장 천백여 개 면적의 산림이 잿더미로 변했고
잠자리가 없잖아요, 지금. 잘 곳이 없어요, 길이. 어떻게 합니까, 이게.
구월엔 태풍이 연달아 동해안을 강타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해맞이 공원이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광장 상판이 무너지면서 어른 키 높이의 절개지까지 생겨났습니다. 제구 호 태풍 마이삭으로 이 지경이 된 건데 아직까지 복구는 엄두도 못 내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코로나십구 완치자들은 치료제 개발을 위해 혈장 공여에 나섰고 삼 차 대유행이 시작된 뒤에는 다른 지역의 환자들을 따뜻하게 품기도 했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유난히 힘들었지만 대구 경북의 저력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모두가 여러분 덕분입니다. TBC 권준범입니다.